그래, 잘 썰었어요.
레나홈표 밀키트를 제공해 주시는
이거 띠로 띠로 띠 띠.
와우, 달달한 냄새가 확 매콤하지 않고 아주 담백합니다.
응.
고마워요.
예.
네, 요리 유튜버 막둥이 시작하겠습니다.
막내 이모랑 시장 보러 가요.
장을 보러 가는 중 가려고 나왔어요. <laughs>
스웨터에서 <laughs> 바람막이로 바뀌었어요. 좀 길어지고 얇아지고.
야채 사러 오는 곳은 농협 하나로마트.
사야 돼 오늘은.
이렇게 날이 좋은 날은 시장 보러 가는 것도 참 즐거워요.
<laughs> 날라리 언니. 껌 좀 씹은 언니.
딸기 데려가세요. 이것을 딸기 사자.
딸기 가격이 많이 내려 둘 다 신났어요.
이래서 농협에 와야 돼.
농협에 와야 돼.
상태도 보고 고를 수 있고
두 개 사갈까?
성님은 2개 사.
어.
이제 오이 가격도 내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요? 얼마야?
식감이 고기 같은 느타리 버섯도 구입하고
이건 2,200원.
아, 그거 하나 살게요. 이성님이 시금치가 싸서 시금치를 하나 사겠대요.
충동구매. 이런 건 충동구매해도 되는 거잖아.
예. 충동구매 많이 하세요. 환장하겠네. 대파를 오늘 아침에 5,000원 주고 마켓 샀어요. 5분의 1도 안 되는 가격 하나 사서 대출을 갚아보겠습니다. 대파 고리업자에게 대출을.
진짜 싸다.
고추는 아주 단단하고 땅땅한 거를 골라야지 맛있거든요.
애호박도 개당 990원.
이거 사다가 무쳐서 먹어야 되겠다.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참나물도 구입하고 하나로마트 가면 흑돼지 꼭 드셔보세요. 너무 고소하고 맛있는데 이날은 세일까지 했어요.
참치 맛있겠다. 참치 사고 오징어 사야 되겠다.
이렇게 오프라인장을 보는 날은 충동구매도 있지만 신선한 먹거리를 눈으로 보고 사면 요리 욕구가 더 상승해요.
왜 이렇게 고소해요, 이거?
오래전 유리병에 들어있던 우유 맛이었어요. 나물이며 고기, 과일까지 며칠 먹을 거 장봤는데
96,000원어치 장 보셨네요.
어우, 아주 잘 갔네요.
대파 고리업자에게 두 줄을 빌리고 두 단으로 한번 갚아봤어요.
고마워요.
예.
앞으로도 많이 빌리고 많이 갚아주세요.
예. 참나. 대파 비즈니스로 성공하세요. <laughs> 성공하시고 행복하게 잘 사세요.
집에 오자마자 하는 일은 장봐온 나물 손질. 딸기도 초음파 세척기로 세척해두면 아이들이 오가며 먹기 좋아요.
맛있는 반찬을 해줄게.
요리 전문가 주선생의 시그니처 소스인 맛간장으로 다양한 반찬 만들어봐요. 쉽고 간단하지만 건강하고 맛있는 레시피 소개할게요.
느타리 버섯을 이렇게 잘게 잘게 길게 찢어줘.
기름에 다진 파와 다진 마늘 볶아 풍미 내주고 데친 느타리 버섯은 따뜻해질 만큼만 볶아주다 다른 양념 없이 맛간장 2술만 넣어 볶아줘요. 간장 특유의 향이 없이 깔끔해서 재료 본연의 맛이 더 잘 살아요. 참기름과 깨소금으로 마무리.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었지만 반찬으로도 비빔밥 재료로도 손색없는 버섯볶음이 만들어져요. 쓰던 팬 그대로 양배추 어묵볶음도 만들어요. 양배추는 익는 동안 어묵 8장 면처럼 길게 썰어주고 그 사이 볶아진 양배추 위로 어묵 올리고 다진 마늘 한 술과 다진 대파 한 줌, 맛간장 3술 넣어 볶아줘요. 자연 숙성으로 발효된 양조간장과 채수, 과일들로 숙성된 맛간장이라 진한 풍미와 감칠맛이 더해져요. 보드라운 어묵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 살짝 넣어주고 뚜껑 닫아 중약불 3분 둬요. 3분 뒤 보들보들 담백한 양배추 어묵볶음도 완성되었어요.
맛 좀 한번 볼래? 이제 여기다가
아, 이거 좋아.
참기름과 깨소금으로 마무리. 막둥이가 관심을 갖길래
시금치 무치는 거 엄마가 진짜 간단하게 무치는 거 가르쳐줄까?
예.
네가 무쳐볼래?
네.
본 거 있는 막둥이는
제 요리 유튜버 막둥이 시작하겠습니다.
딱 한 스푼 넣을 거예요.
누가 무쳐도 맛있는 나물 반찬이 만들어져요.
금 넣고 깨 넣고.
깨 들기름으로 마무리.
그렇지. 자, 됐어요. 맛 한번 보세요. 간 맞나?
막둥이의 생애 첫 시금치 맛보더니
응.
너무 간단하죠? 앞으로 시금치 무칠 수 있겠어요?
끝이에요?
네. 뭐 들어갔죠?
맛간장, 기름깨.
끝.
자꾸 집어먹는 거 보니 막둥이 입맛에도 딱인가 봐요.
이거 하고 가요.
마무리는 유튜버처럼
아주 간단하죠?
선생님, 이번엔 참나물을 무쳐볼 건데요.
네.
새콤하게 먹는 게 맛있잖아요.
새콤 참나물 무침 레시피는 식초 3술, 알룰로스 3술, 맛간장 3술,
채, 요 3개.
그러면은 1대1대1.
깨 고춧가루 1술.
또 섞어보세요.
맛을 보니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와, 참소스 맛이 나.
진짜 참소스 맛이 나는데?
대박이다.
세척한 참나물 한 줌 가득 버무려주면
매콤달콤 새콤.
고기 먹을 때 먹으면 맛있겠지?
응.
순식간에 맛간장을 활용한 반찬 3개 클리어. 주선생 시그니처 소스들은 브랜드가 운영하는 쿠킹 클래스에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소스들인데 간편하면서도 맛이 좋아 요즘 잘 활용하고 있어요. 흑돼지로 삼겹살 데리야끼 볶음도 만들어봐요.
아! 내 손가락!
이거 빨리 썰어주세요.
안 통하면
네.
바로 수긍하고 칼질. 기름에 파기름 내주다 삼겹살 4줄, 양파 1개, 마늘 1술, 맛간장 2술, 데리야끼 2술.
건강한 간장이야.
데리야끼도 끈적끈적한 것도 데리야끼가 아니라 물 같잖아.
맞아. 화학 첨가물이 하나도 안 들어갔대. 그래서 애기들이나 아토피 있는 친구들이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원래 시중에 파는 데리야끼 약간 굴소스 맛이 나는데 얘는 안 그러잖아.
맞아.
참기름 좀 넣고 다진 파 넣어주면 색감이 살아요.
맛간장이랑 데리야끼를 넣어서 삼겹살 볶음을 만들었어요. 매콤하지 않고 아주 담백한 맛.
이렇게 맛간장 하나로 수월하면서도 정갈한 맛이 나는 반찬들이 완성되었어요.
밥 먹자.
반찬을 많이 한 날은 반찬이 남기 때문에 위생적인 뷔페식으로 식사를 해요. 맛간장을 활용한 반찬들이라 만들기도 너무 수월했지만 다양한 메뉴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었어요.
와, 진짜 많이 푼다. 다 먹을 수 있어? 응, 많이 먹어.
제가 제육도 만들었고요. 시금치도 만들었고요.
강아지가 만든 거야.
맛있다. 버섯은 뭐가 들어간 거야?
응?
버섯. 맛있나?
그럼 나도 몰라요.
애교가 넘치는 막둥이에요.
버섯도 똑같아. 맛간장만 넣었어.
반찬이 맛있어 아빠는 리필. 볶음, 나물, 무침까지 맛간장 하나로 해결되니 요리가 어려우신 분들께는 맛간장이 비법 양념으로 딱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가 좀 많이 우울했어. 엄마 마음 이해해?
응.
이거 하나 켜놓으면 예쁠 것 같지 않아?
제 생각과 감정을 아이에게 숨기지 않는 편이라 속상했던 일이 있으면 공유하는 편이에요. 20년을 함께 사는 남편은 아직도 여자 맘을 모르는데 적어도 삼형제는 같은 일을 되풀이하지 않았으면 해서요.
내가 잠깐 정신이 나갔나 봐. 너한테 여기다 구워주려고 했어.
어.
안 되지?
어.
<laughs> 엄마가 정신 차렸어?
응.
오늘은 막둥이 간식으로 닭고기 데리야끼 볶음밥을 만들어줄 거예요.
많이 해줄게. 아주 맛있게 해줄 테니까 맛있게 드세요.
예.
새벽 배송으로 주문한 닭다리살 4개 팬에 굽는데
그것밖에 안 돼요?
닭다리 4개인데 두 개로 할게요.
일단 먹어보고.
양파도 같이 구우면 맛있어요.
오늘은 닭고기 요리 해볼 거예요.
잘 익으면 떨어지고 잘 안 익으면 얘가 안 떨어지거든.
노릇하게 앞뒤로 구워주고 소금 뿌려 간해줘야 더 맛있어요. 고기가 익으면 가운데 대파 넣어주고 고기는 먹기 좋게 잘라줘요.
볼게요.
혹시 모를 냄새 제거를 위해 맛술 살짝.
맛술을 좀 부을게요. 센 불로.
센 불에 데리야끼 3술 넣어 졸여주듯 볶아주면 차별화된 달큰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두 스푼, 세 스푼.
한 스푼. 와우, 달달한 냄새가 확 올라오죠?
확확확확.
이렇게 볶아요.
그 다음에
예. 레인보우.
저는 그레인보우 넣었지만 백미 넣으시면 더 맛있어요. 아삭한 식감을 위해 숙주도 넣어줬어요. 고기와 야채 섞어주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살짝 넣어주면 단맛은 줄고 고급스러운 맛이 나요.
예술인데?
예술이야.
주선생 시그니처 소스인 맛간장과 데리야끼 소스는 간편하지만 건강해서 육류나 생선에 활용하면 맛의 퀄리티가 높아져요. 평범한 재료에 맛간장과 데리야끼로 완성된 닭고기 데리야끼 볶음밥.
가지고 와버릴게요. 띠로 띠로 띠 띠 띠.
맛있게 드세요.
예. 진짜 고소하면서 다양하게 달고 적당한 간에다가 야채 향도 살짝 나면서 은은하게 맛있어.
어떤 맛이야? 응, 그래, 어여 먹어.
결국 모자랐어요. 해가 길어져서 서양인 저희 집에 빛이 이르게 들어와요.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빛도 너무 사랑스럽지만 파릇한 경치가 이쁠 때라 모두 오픈해요.
어서 일어나.
오늘 아침은 엄마의 특별함을 보여주고 싶어요. 라면처럼 쉽지만 건강한 맛의 어묵 우동을 만들어주려 해요. 물 1리터 받아주는 동안 해물코인 2알 넣어둬요. 물이 끓고 해물코인이 다 녹으면 또 다른 주선생의 시그니처 소스인 쯔유 6술만 넣어주면 완성. 아이들 준비가 언제 끝날지 몰라 면은 따로 삶았어요. 모든 어묵은 취향껏 넣어주고
우동이 다 끓었어요.
채반에 담아두고 간을 보니
맛있다.
쯔유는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주선생 쯔유는 특유의 깔끔하면서도 편안한 맛이 있더라고요.
너무 맛있네. 쯔유 하나로 이렇게 되는구나.
막둥이 이제 일어났어요. 저는 아침 준비 마쳤으니 빨래 개고 있으려 해요. 파릇파릇해지는 밖을 보며 빨래를 개는데 자꾸 머릿속에 맴도는 노래 하나가 있어요. 막둥이가 하도 부르고 다녀서 맴돌던 노래라 신나게 음악을 틀고 빨래를 갰어요. 음악은 노동요가 최고예요. 맛보기가 일상인 막둥이는 미각이 살아있어요.
맛있지?
약간 좀 비싼 레스토랑에 먹는다.
표현이 찰떡이에요.
어묵도 그냥 통으로 줄게요. 먹음직스러워 보이게. 괜찮죠?
라면보다 끓이기 쉬운 어묵 우동으로 아이들도 속 편한 아침.
아이고, 아이고, 넘쳤어요.
쑥갓은 무조건 들어가야 맛있어요.
숟가락이랑
이대로 먹어도 맛있지만 가다랑어포 좋아해서 넣어줘요.
너무 많이? 엄마 이거 이렇게 쪼그라드는 거 너무 재밌더라. 그렇지?
트레이에 담아
강아지도 일식집 해줄게.
기분 좋은데 아침부터 사진도 찍어.
동생을 찍으려다 사실은 귀여워서 하는 말.
못생겼어. 머리도 이렇게 장난을 쳐서 그래. 머리에다 천을 두드려 이렇게 장난이
그러면서 여기저기 만져줘요. 그걸 아는 막둥이는 웃어 보이고 형은 머리를 빌미로 사진을 찍어요.
그러면서 왜 찍어, 막둥이?
웃기잖아. 조그만한 게 벌써 이렇게 머리 하고 다니고.
얘가 일식 느낌을 원하니까.
아, 이것도 찍어야 되잖아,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뭐야, 많이 먹어?
뜨끈한 국물에 자동으로 흘러나오는
음.
둘째도 국물을 맛보더니
음.
어우, 맛있다.
진짜, 어.
맛있단 말인가 봐요.
야, 여기다가 돈가스만 있으면 일식이겠지?
어우, 맛있다. 돈가스 좀 땡긴다.
그치, 그럼 아침이라서 어때? 부담 없지, 국물이 시원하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엄마 이제 이거 되게 쉽게 만들 수 있어. 라면처럼 쉬워. 방법 다음에 가르쳐 줄게. 아구 잘 먹네.
트레이에 줬더니 오늘 유난히 급식실 느낌.
맛있게 먹었어?
아, 진짜 맛있어. 그냥 식당에서 먹는 거랑 살짝 다른 맛이었어.
더 건강한 맛이지.
네.
깔끔하고.
그리고 속이 좀 편하다.
그래. 엄마 이제 앞으로 자주 해줄게. 먹고 싶을 때 아무 때나 말해. 라면보다 끓이기 더 쉬워.
아침에 이거 싹 먹고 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이들이랑 많이 얘기하면 너무 잘 통해요.
옳지, 잘했어요.
잠자리 정리하고
갔다 와.
알겠습니다.
둘째 등교하고 음스 담당 막둥이도 등교해요.
저기요.
부지런히 가.
네. 알겠습니다.
어이야.
지문 가득한 TV를 좀 닦아보려 해요. 탈지면에 알코올 적셔 닦아주면 손자국이 잘 지워진다고 아이들이 가르쳐줬는데 사실이더라고요. 전용 세제가 필요 없어 좋고 맨손으로 닦아도 안전해서 좋아요. 습기가 마르기 전 안경 닦는 천으로 닦아주면 돼요. 살펴보니 잘 닦여서 뿌듯. 얼큰파인 저를 위해 김치 우동을 만들어봐요. 김치 우동 레시피는 물 500, 해물코인 한 알, 쯔유 2술, 우동 면사리와 어묵 2장, 김치는 취향껏.
좋아하니까 많이 넣어볼게요.
숙주와 가다랑어포 넣어주면 완성이에요. 얼큰 칼칼한 김치 우동. 혼자 먹으려는데
와우.
먹어보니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 좋다. 아니, 혼자 먹을 수가 없는데.
막내 이모를 불렀어요.
젓가락이랑 앞접시 가지고 와.
팩하다 달려온.
통통해졌네, 신랑 오더니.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내 김치 우동 처음 끓인 거거든?
그래요?
응, 근데 너무 끓이기가 쉬운 거야.
응.
깜짝 놀랐어요.
나 오늘 진짜 아침에 김치 우동이나 김치 칼국수나 뭐 해물 칼국수 뭐 이런 거 있잖아.
응. 어.
그게 너무 땡기는 거야. 그래서 내가 우리 신랑이 자가지고 기다리고 있었거든, 일어날 때까지.
나가서 사 먹어야 되니까?
응.
음.
그래. 세상에.
이렇게 쉽게 만들어질지 몰랐어.
잠깐만.
감동받은 줄 알았더니
코가 뚫리는 맛이야, 형님. 형님, 비 오는 날 먹기 너무 좋아요.
그래?
응. 형님, 레나홈표 밀키트를 제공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laughs> 아이고, 다 챙겨서 밀키트가 됐네?
예.
아유, 쯔유까지 다 덜었어?
예. 우리 신랑 밥 먹이러 갈게요.
어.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고마워.
잘 먹고.
이거 얼른 우리 신랑
의도치 않게 우동 밀키트까지 만들어졌어요.
어.
사장님 잘 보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어린이날인 오늘 아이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셨나요?
이것 좀 해주세요.
삼형제 우애가 깊은 비결을 많이들 물으세요. 키울 땐 특별한 거 없이 키웠다 생각했는데 이제와 아이들 영상을 되돌아보니 저희 아이들은 참 많이 놀았어요. 틈만 나면 유치원 쉬고 학교 쉬고 학원 쉬고 형제들과 함께 놀기 바빴더라고요. 아이들이 자랄수록 함께하기가 힘들어지는 요즘을 경험하며 지금은 느끼고 배울 수 없는 것들을 쌓아왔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오, 악어 같아. 형한테 가보자.
입까지는 담가도 돼요?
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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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 언제까지 찍어야 돼?
아, 카메라 밑으로 내려.
내렸어.
아니, 카메라 밑으로 내려요.
아, 이렇게?
악어 흉내내던 막둥이,
빨리 나가.
기대에 찬 표정으로
빨리 뛰어가. 아. <laughs> 어디야? 형은 적었잖아. 형, 형, 형. 걔는 뭐 하는 거야? 여기 물 너무 따뜻해. <laughs> 들켰다.
나 악어야, 나 악어.
악어가 왜 로봇 소리가 나? 착각했어? 악어인데 왜 로봇 소리 나? <laughs>
너무 듣기 좋았던 웃음소리. 아이들과 함께 추억의 순간들을 자주 마련해 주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마음의 양식이니깐요.
모래 던지기 그만. 달리고 싶은 궁뎅이. 달리고 싶은 궁뎅이. <laughs> 너무 섹시해. 자, 자세 인어공주 포즈.
어, 야, 진짜 멋있어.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하고 있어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